안녕하세요. 축산정보통입니다. 긴 겨울이 지나고 서서히 봄이 오고 있네요. 버들강아지도 꽃망울을 준비하고요. 실개천의 야생새들도 봄을 즐기는 모습이네요. 오늘은 실개천의 터줏대감이 된 야생오리에 대해 알아볼까요? 야생오리는 풀, 벌레, 수초 및 작은 물고기 등을 먹습니다. 물에서 생활하는 오리는 깃털 다듬기가 아주 중요한데요. 먼저 부리를 이용해 깃털 청소를 합니다. 그 다음 항문 부근 기름샘에서 나온 기름을 부리에 묻혀 깃털이 물에 젖지 않도록 구석구석 바릅니다. 오리의 다듬기는 방수와 방한 능력을 키워주는데요. 오리의 깃털은 내부의 솜털과 외부의 깃털로 되어 있어요. 외부 깃털은 몸을 보호하며 내부 솜털은 체온을 유지시키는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오리 솜털은 겨울 패딩에도 많이 사용돼요. 또한 오리발에는 동맥과 정맥이 가까이 있어 혈액순환 과정에서 빠른 열교환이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오리는 물에 오래 있어도 춥지 않아요. 충분히 먹고 몸단장을 한 오리는 놀이 활동과 같은 사회적 행동을 통해 다른 오리와 교감이나 소통을 합니다. 오리는 낮잠을 자기도 하는데 이때 완전 수면을 하지 않고 한쪽 눈을 뜨고 주위를 경계하며 수면을 하는 방구 수면을 합니다. 그리고 한 발을 들고 자기도 하는데 그 이유는 체온 손실을 최소화하여 체온을 유지하기 위함입니다. 수컷은 항상 암컷 주위에서 경계를 하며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오후에 먹이 활동이 가장 활발한데 밤이 오면 먹이 활동을 할 수 없어 긴 밤을 버티기 위해 오후에 많이 먹습니다. 해가 지기 시작하면 잠자리로 이동합니다. 밤이 되면 취침 준비를 합니다. 안전한 장소에서 주변을 살피면서 잠을 잡니다.
구독, 좋아요.
우리가 주변 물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야생오리는 겨울 철새이지만 어느 순간부터 텃새가 되었습니다. 왜 텃새가 되었을까요? 야생오리는 겨울 철새로 시베리아나 내몽고에서 우리나라로 넘어와 하천, 호수 등 물가에 머물며 겨울을 나는데요. 어느 순간 먹이가 많고 천적이 많지 않은 안전한 환경으로 인해 겨울이 끝나도 북쪽으로 돌아가지 않고 우리나라에서 계속 머무르면서 자식을 낳고 생활하는 장소가 된 것이죠. 우리나라에 존재하는 많은 호수, 하천 및 공원의 존재는 오리에게 다양한 서식 환경의 선택지를 제공하였고, 다양한 서식 환경에는 다양한 먹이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러한 요인들의 복합적인 작용이 야생 오리를 텃새로 변하게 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먹는 오리는 무슨 종일까요? 세계에는 많은 종류의 오리가 있는데요. 그중 국내에서 사육하는 오리는 머스코비, 페킨오리, 토종오리가 있습니다. 먼저 머스코비입니다. 아메리카 대륙에서 유래한 종으로 얼굴에 붉은 혹이 특징인 머스코비는 대형 육용종으로 체중은 수컷 5.3kg, 암컷은 3.4kg까지 큽니다. 머스코비는 기러기라고 잘못 알려지기도 하는데요. 머스코비와 기러기는 오리과에 속하지만 머스코비는 오리아과, 기러기는 기러기아과로 나뉩니다. 그리고 생긴 것 또한 다르며 기러기는 날 수 있지만 머스코비는 가축화되어 날지 못합니다. 다음은 페킨 오리입니다. 중국 북경에서 유래된 이 오리는 가장 대표적인 백색 육용오리인데요. 우리가 먹는 오리의 대부분이 바로 이 품종입니다. 또한 유명한 캐릭터인 디즈니의 도날드 덕도 이 오리입니다. 마지막은 토종오리입니다.
이 오리는 국립축산과학원에서 개발한 토종오리로 가축화된 청둥오리를 개량하여 개발한 오리입니다. 이들 세 종류의 오리는 모두 대형 육용종으로 무거워 날지는 못하지요. 오리고기는 붉은색으로 백색인 닭고기보다 쫄깃하며 물에 살다 보니 체지방이 많지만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우리나라 국민이 가장 선호하는 오리고기 소비 행태는 훈제와 구이이며 1인당 오리고기 소비량은 2024년 기준 약 1.6kg으로 매우 낮은데요. 그 이유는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 발생으로 사육수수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불포화 지방산을 비롯하여 영양소가 풍부한 오리고기가 어떠신가요? 오늘은 우리 곁에 이웃이 된 오리의 속사정과 식용 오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알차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